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 부동산 소장 차기욱입니다. 저는 오늘 남구 대명 5동 영남대학교 병원 남문에 도착했습니다. 바로 정면 쪽으로 가시는 방향이 영대병원 네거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 중앙에 보이시는 방향이 바로 왕복 6차선 대로변 있는 대명로가 되겠습니다. 저기서 좌측편으로 조금만 내려가시면 영대병원 역이 나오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영남이공대와 영대병원역으로 갈 수 있는 최단거리이기 때문에 유동인구가 많고 권리금이 형성된 만큼 상권이 상당히 발달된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면에 보이시는 것이 바로 대명 생태공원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인근에 규모가 큰 이런 공원이 있기 때문에 생활환경 상당히 쾌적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바로 영남대학교 병원과 영남이공대학교 남문이 되겠습니다. 요 정면에 보시는 것이 영남이공대학교고요. 그 바로 뒤에 있는 대형 건물이 영남대학교 병원이 되겠습니다. 왜 여기가 임대사업의 1번지로 꼽히는지는 충분히 납득이 가실 것 같고요. 저기 바로 앞에 보이는 삼거리에서 제가 초입부 인사드렸던 곳이 되겠습니다. 영대병원 역에서 내려서 영대병원으로 올 수 있는 가장 최단거리이기 때문에 여기가 항상 유동인구 많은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임대사업 1번지로 유명한 영대병원의 상업지역에 위치하여 있는 신축급 최저가 매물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지도상으로 설명드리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차소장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지도상에서 매물 위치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호선 영대병원역에서 도보 4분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 매물이며 영남대학교 병원과 영남이공대학교에서 남문 기준 도보 1분밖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공실 걱정 없는 위치 정말 끝내주는 오늘 본 매물이 되겠습니다. 주변으로는 명덕시장과 남부경찰서, 대명생태공원, 참 호재가 많은데요. 대구를 대표하는 도서관이 2025년 10월에 예정되어 있고요. 3차 순환도로가 현충로역에서부터 중동교까지 연결될 예정에 있습니다. 5호선인 순환선이 예정되어 있고요. 그것을 증명이라도 하듯이 힐스테이트 대명센트럴 1차와 2차 총 2332세대 입주 예정에 있고, 영대병원역 골드클래스 센트럴도 1차와 2차 1646세대 총 약 4000세대가 되는 어마어마한 규모의 대단지가 형성되어 있는 만큼 남구 최고의 주거타운으로 형성될 예정에 있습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매물 바로 이 매물입니다. 도로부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사거리 코너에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상당히 인물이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면에 보이시는 여기가 남 8m 도로가 되겠고요. 여기서 바로 우측으로 가시면 영대병원역으로 가는 방향이 되겠습니다. 도보 4분밖에 걸리지 않는 초역세권 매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정면에 보시는 여기가 바로 서 4m 도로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80m만 가시면 1분도 걸리지 않는 영남대학교 병원과 영남이공대 가는 바로 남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오늘 위치가 끝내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매물 특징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2019년 10월 10일 날 사용 승인난 신축급 상가 원룸 매물이 절충 전 11억으로서 땅값 비싸기로 유명한 영대병원역 상업지역의 신축급 최저가로 정리하는 매물인 만큼 영상 집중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2019년 10월 10일 날 9억 8천만 원에 취득하셨습니다. 취득세와 중개보수 등 필요경비, 절충 전인가를 감안한다면 19년도 가격 그대로 정리하는 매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도 가격 조정이 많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평당 3천만 원 초중반대를 넘는 게 현실입니다. 그만큼 오늘 매물 가격적인 장점이 많은 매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참고적으로 상업지역의 위치가 좋은 만큼 재개발 시행사와 22억의 계약서를 썼습니다. 물론 지금은 부동산 침체로 다음번을 기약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언제든지 재개발 보너스까지도 예상되는 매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구성 말씀드리겠습니다. 총 8가구로 구성되어 있고요. 1층에는 상가 하나, 주차 4대 가능합니다. 2층에는 원룸 2가구와 투룸 1가구 3가구로 구성되어 있고요. 3층도 동일합니다. 원룸 2가구와 투룸 1가구 3가구로 구성되어 있고, 주인 세대는 4층에 위치하여 있습니다. 주인 세대와 옥상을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방 3개와 욕실 2개, 주방 거실 구조로서 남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항상 햇살이 가득하고 약 한 27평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주인 세대는 임대 중에 있습니다. 명도 협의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층 상가를 보시면 40제곱미터, 면적은 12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뷰티샵으로 성업 중에 있으면서 보증금 2천에 월 70만원으로 임대 중에 있습니다. 주차장 쪽을 보시면 이렇게 주차가 4대 가능한데요. 코너 자리에 있는 것의 장점이죠. 또 상가 앞에도 주차 한 대 정도는 추가적으로 주차를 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공실이 없는 관계로 방 못 보여드리는 점 먼저 양해 부탁드리고요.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개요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지 면적 124.9제곱미터고요. 평수로 환산하면 37.78평이 되겠습니다. 건물 연면적은 312.1제곱미터고요. 평수로 환산하면 94.41평이 되겠습니다. 준공일은 2019년 10월 10일이고요. 총 가구 구성은 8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상가 하나, 원룸 4가구, 투룸 2가구, 주인세대로 구성되어 있고요. 소재지는 남구 대명 5동 영대병원역 부근이 되겠습니다. 도로는 남 8m, 서 4m, 사거리 코너가 되겠고요. 주차 대수는 4대 가능합니다. 매매 내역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매 가격 11억이고요. 절충전입니다. 대출은 현재 4억 9천만 원 사용하고 계시고 총 보증금은 주인세대 거주시 기준 2억 1,500만 원, 인수가격은 주인세대 거주시 기준 4억, 비거주시 3억 9,500만 원이 되겠습니다. 총 월세 421만 원 나오고 있고요. 월이자 6%를 적용했을 때 순수익은 176만 원입니다. 수익률은 5.53%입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매물 이것만 꼭 기억해 두십시오. 먼저 첫 번째로는 1호선이죠. 영대병원역에서 도보 4분밖에 걸리지 않는 초역세권 매물이 되겠습니다. 영대병원과 영남이공대로 갈 수 있는 남문이죠. 도보 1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위치 정말 끝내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8m, 4m 사거리 코너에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인물이 좋고요. 주인 세대와 상가를 제외한다면 6가구밖에 되지 않습니다. 관리 편한 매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용도지역이 상업지역이 있습니다. 꾸준히 가파른 또 지가 상승이 예상되고 재개발 보너스도 예상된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평당 가격으로 따진다면 3천만 원 초반에서 중반을 넘는 게 현실입니다. 오늘 소개시키는 본매물 평당 가격으로 따진다면 2,910만 원으로서 상당히 메리트가 있고요. 영대병원 역 쪽에 상업지역에 있는 신축급 최저가 매물인 만큼 오늘 본매물 적극적으로 검토해 보시기를 저차장 강력 추천드립니다. 항상 고객님의 행복을 중개하는 착한 부동산 소장 차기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